온앤오프 선배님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스쿠베 swimming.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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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어, 저, 아, 쉬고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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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마이크구나.
어, 스쿠베 swimming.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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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오늘 퓨즈분들을 대신해서 선배님들을 만나뵈러 왔는데 퓨즈분들 많이 보고 싶으시죠?
아, 아, 보고 있잖아요.
어허, 어허, 너무 떨리는데요 지금? 와, 그러면 제가 오늘 퓨즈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궁금하시죠?
네. 아, 예, 그럼요.
예, 너무 궁금합니다.
한번 예상, 난 이게, 이게 있을 것 같다,
어, 저희가 약간 게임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예.
그래서 뭔가 게임?
아니면 뭐
퐁이요?
포옹, 포옹, 포옹 정도 뭐.
그런 게 있는지
아,
퐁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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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궁금하다.
첫 번째는 와이엇 선배님에게 일 대일 피티를 받고 싶어요 인데
와우.
네.
와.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오, 진짜요?
어우.
이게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아, 그쵸, 그쵸. 저 운동하는 거 흔치 않은 일, 일입니다.
근데 전 퓨즈니까 그렇게 강도가 높지 않을 거예요.
예.
그쵸? 강도가 높지 않을 거예요. 그쵸?
아니요, 아니요. 저는 다 공평해요.
인정사정 없어요.
예.
여기서 저기 있는 의자 들으실 수도 있어요.
예.
아,
애정과 운동량은 비례합니다.
예.
와이엇에게는.
어,
예. 속도를 이제 초 세는 것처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초 세는 것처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시는데요, 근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시는데요, 근데? 어, 아니 지금 잘해, 자세 지금 아닌가요? 오, 잘하. 서른, 아.
오,
근데 여기에서 쉬지 않아요. 의자가 있잖아요.
네.
의자에서 이제 운동을 뭐 이제 저희가 대기실에 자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이런 걸 이제 같이 활용을 해줘야 돼요.
의자 들기.
저 도망갈래요. <laughs>
쉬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하나,
오.
와우.
오,
둘,
셋,
앞꿈치.
셋,
아니, 앞.
넷, 오.
넷, 열 개 정도만 해주시면 네.
열 개요?
쉬지 않고 해야 되니까 바로 해주세요.
아하.
좁혀서.
하나.
하나, 어, 조금만 내리셔도 돼요.
<laughs> 저 안 할래요, 이거. <laughs>
어, 빨리 하세요.
화이팅! 어깨자처럼 어깨자처럼
셋,
넷, 다섯, 여섯,
잘한다.
아, 정말 운동하는 모습이 아름다워.
일곱, 오! 여섯, 일곱, 오!
정말 운동하는 모습이 아름다워.
아홉, 열.
와, 저 이제 피티 안 할래요.
그러면 예.
못 하겠어요.
지금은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이 정도면.
오.
예.
그렇지. 내가 아는 너의 운동법이라면 이건 아무것도
그렇죠. 이 정도는.
와, 역시 이 팔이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네요,
아니야.
예, 뭐 이 정도는 뭐.
여러분. 온앤오프 화이팅!
퓨즈들, 퓨즈들, 너희는 언제나 내 마음속에 있어. In my heart.
오!
사랑해.
잘해, 잘해.